예, 제가 정릉에 이십오 평 그 소형 세대 어, 지금 갖고 있는데 이제 이거를 정리를 하고 그 대출을 줄여서 소형 평수로 좀 가고 싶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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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정릉동에 지금 이십오 평형 말씀 주신 거예요.
네.
이거를 조금 더 줄여서 더 작은 곳으로 이사하겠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대출에 대한 이자가 조금 부담스러우셨던 것 같아요. 그러면 혹시 지금 거주하시는 이십오 평 이 아파트 어딘지 좀 여쭤봐도 괜찮을까요?
네, 네. 네, 여기 정릉 중앙 하이츠 아파트 정릉 사동에 있는 거요.
음, 알겠습니다. 정릉 중앙 하이츠 아파트 이십오 평형을 대출에 대한 부담을 조금 낮추면서 더 작은 평형으로 이사를 좀 가보면 어떨지. 이거 지금 거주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네. 비과세 받, 받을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살고 계시는 집에 대한 좀 이사 방안을 함께 고민해 보도록 할게요. 대표님과 인사 나눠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예, 반갑습니다.
예.
왜 요즘 정릉도 조금 올랐죠?
예, 예.
예, 중앙하이츠는 제가 보기에 뭐 정릉 가서 놀기도 좋고 길 건너서 주유소 넘어가면은 또 마트도 있고 정릉역도 생겨서 교통도 많이 좋아졌죠. 예, 그런데 더 살고는 싶은데 대출이 부담이 되니까 좀 하고 하고 저기 좀 가- 작은 데로 가고 가고 싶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예. 예, 예.
예, 지금 어, 매각을 하면 어, 대출 갚고 나면 얼마 정도 남을 것 같아요?
어, 지금 생, 이제 이것저것 빼고 삼억 오천까지 될 것 같아요.
예, 그래 나 삼억 오천. 지금 현재 이 정릉 아파트에 사시면서 만약 그냥 살게 되면 대출은 얼마 정도 있으세요?
일억 칠천이요.
일억 칠천.
네.
지금 현재 남편의 직장 위치는 어디예요?
아, 그게 <laughs> 저희 남편이 이제 좀 몸이 안 좋아서 제가 외벌이로 생활을 해야 되는 상황이 돼가지고 그 제가 버- 제 지금 아직은 무직이고 이제 좀 정리를 좀 해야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이게 외벌이로 해도 이제 백팔십 조금 넘는 최저임금 월급이잖아요.
네. 예. 네. 네.
예, 그래가지고 이제 생활도 해야 되고 투병 생활도 해야 되고 좀 이런저런 상황이 있어서 예, 예.
예. 어, 어디가 아프세요? 뭐 내 거라도 줄게.
아, <laughs> 이게 암 진단 받고 예, 지금 칠 개월 정도 이제 생활하고 있는데 이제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어.
일도 구해야 하고.
음, 정말 어, 일단 대단한 분이시고요. 또 아, 대단한 엄마이신 것 같아요.
예.
자녀분은 지금 몇 살 몇 살이세요?
아, 저희 신혼이라 아직 자녀 없어요.
음, 신혼이라서. 그 제가 이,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암은 이제 두 명 중에, 아, 네 명 중에 두 명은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사회에.
예.
그리고 정신건강이 중요한 것 같고요. 뭐 먹는 거 잘하고 운동 잘하면 분명히 좋아집니다. 그래서 어, 우리 남편께서 빨리 낫기를 제가 진짜 간절하게 기도할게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어, 일단 투병 중이시고 하니까 외벌이로 하시기에 부담이 된다. 제가 시청자님 정릉 팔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매각하지 마세요.
아.
직장 위치가 어디예요?
어, 어, 직장이 지금 아직 없어요. 저를 구해야 돼요, 저는.
어, 지금 우리 외벌이신 우리 부인께서도 지금 직장이 지금 없으신 거예요?
예, 지금, 예, 저희 남편이요?
아니 본인 직장 물어보는 거예요.
아, 예, 예, 저, 예, 그러니까 저도 이제 외벌이를 준비를 해야, 해야 돼서 지금 무직이에요.
외벌이시라며? 예.
지금까지 이제 간병, 이게 가정간, 간병하고 있어가지고.
아, 그러니까 지금 그 이자가 부담되는 거죠?
예. 예.
이자 얼마 나와요 매달?
지금 칠십 정도 나와요.
칠십 정도?
예.
내가 이 년 동안 무이자를 빌려줄게. 연락 주세요. 내가 보내드릴게.
<laughs>
이자만 일단 없으면 일단 이자만 안 나가도 부담이 없는 거잖아요.
음.
아셨죠? 그래가지고 만약에 잘 나와가지고 남편 보고 남편이 벌면 갚으라고 그러고 못 갚으면 그냥 안 줘도 돼요.
아.
네, 아셨죠?
아, 그럼 제가, 제가 여기를 정리를 하고 저는 일산 쪽으로 생각을 좀 했었는데, 일산이요.
음. 어디요? 일산.
예, 근데 이제 그거보다 여기가,
아, 시장님, 지금 여기를 팔지 말라고 말씀드렸던 건 여기 앞으로 여기 일단 여기 이 주변 자체가요, 어, 좀 좋아져요 계속.
네, 네, 네,
그리고 서울에 이만한 걸 이제 팔면 못 사요 죽을 때까지. 어, 팔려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어, 중앙하이츠 여기 보면 아시다시피 뭐 우정 세르빌 이 편한 세상 막, 예?
네, 네, 네. 어, 거기 아닌데. 거기 아닌데. 중앙하이츠. 사동에 있는 건데.
어디에요? 그러면 사도 위쪽?
사동이요. 네.
어, 아, 여기 조, 좋은데 여기 투자하라고 할, 잠깐만요.
네. 네.
사동
네.
갑자기
보국, 고국, 보국, 보국문역 위쪽으로 더 올라가서요.
어, 아, 제가 모르면 골치가 아프네 또. 다시 한번요. 중앙하이츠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네, 중앙하이츠 위, 맨 위에 있어요. 그 힐스테이트 위쪽이에요. 그 사, 산장 아파트 있는데요.
힐스테, 아, 여기에 중앙, 중앙하이츠.
예. 예, 예, 예.
어, 남, 남편한테 좋네요. 공기는 좋네요.
예.
어, 이건, 이거 매각을 하면 다시 또 들어와 가지고 할 수는 없는데 여기도 어쨌든 서울이라 오르긴 했어요.
예, 예.
삼억 오천. 아, 여기, 여기, 왜, 여기, 이쪽 중앙에 있는 줄 알고 내가 잠깐 했는데, 삼억 오천, 매각을 해서 삼억 오천.
예, 예.
일, 일산으로 가신다. 부담된다. 어, 직장은, 어, 일산 쪽에 직장은 있으신, 있으신 거예요?
아니에요. 지금은 아직 무자, 무직 상태고,
어, 원래 하시는 일 전공이 뭐예요?
아, 가, 남편이랑 가게를 했는데, 예, 이제 같이 이제 정리를 한 거예요.
예. 예.
예.
그, 가게는 어떤 가게 하셨어요?
세탁소요.
예?
세탁소요.
세탁소.
예.
아, 많이 혼자 하시기, 여성이 혼자 하시기 힘든 일이죠.
예, 예.
세탁소. 하여간에 나중에 제가 그 무료 상담 해드릴 테니까 와보세요. 저도 직장 문제도 같이 고민 좀 해봅시다.
예.
어, 그리고 당분간 좀 그 이자 내기 힘들 테니까 집 당장 팔기에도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제가 이자도 내가 보내드릴게요.
예. <laughs>
어, 그 대신 나중에 벌어서 갚으면 되는 거니까. 근데 이게 지금 당장 매각을 해야 되고 삼억 오천이 남으면 삼억 오천 가지고 돈을 벌면서 할 수 있을 때가 어디일까요?
예. 예.
여기로 가면 되겠어요. 매각하시고, 매각을 하시고 아직 자녀분이 없으시니까 혼자 깨끗하게 살 수, 어, 남편하고 둘이 깨끗하게 살면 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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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출 이자 없애고.
예.
예. 성남으로 가세요.
성남이요?
예, 예.
예.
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자, 하, 예, 왜 성남으로 가냐고 하냐면은요, 일단은 한강의 어, 이남이면서 가장 현재는 개발이 안 되는 구도심이 어디냐면 성남이에요.
예.
그런데 성남이 그동안 십육 년 전부터 십칠 년, 십팔 년부터 개발을 하려고 했으나 이게 뜻대로 되지 않았는데 지금부터는 지금 계속 개발을 해가지고 앞으로는 구도심이 없어지고 성남은 이제 정말 신도심으로 바뀌어요. 십 년 내로 다. 그래서 이 성남이 그동안은 성질난 남자들이 살은 동네라 성남이었는데 이제는 이제 앞으로 십 년 동안은 성공한 남자들이 사는 곳이 되는 거예요.
예.
그렇다면은 지역적 가치가 더 높아지니까 이쪽 가라고 하겠죠.
예.
예, 여기에 지금 현재 어, 아파트가 여기 하나가 그 짓고 지어지고 소규모 아파트가 지어지고 있거든요. 여기 한번 가보세요. 그리고 성남이 일자리가 좀 많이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 시청자님이 여기 가서 이, 이, 살다 보면은 뭔가 하실 만한 것들이 아이디어가 생각이 나올 거예요.
여기 검남초등학교 아시죠? 검, 검단초등학교라고 있어요.
예.
검단초등학교 바로 인근에 삼남아파트, 삼두아파트, 은영빌라, 이 은영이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개가 소규모 재건축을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예. 예.
지금 현재 이제 이주 및 철거가 진행되고 있을 거예요.
예.
그래서 이주 및 철거가 진행되고 있는데 한 삼 년 내면은 입주예요.
아, 예.
그러면 지금 현재 여기가 어 삼억대 중반에서 사억이면 지금 살 수가 있거든요.
예.
그리고 당장은 집에 들어가 살 수는 없죠.
아, 예.
한 뭐 두 분이 월세를 잠시 살면 돼요.
예.
여기 이 인근에는 조금 남편한테는 좀 미안하지만 어, 여기가 구도심이기 때문에 빌라들이 많이 있죠.
예. 예.
빌라들이 많이 있으니까 딱 삼 년만 빌라에서 저렴한 월세, 구도심이니까 월세가 낮겠죠.
예.
저렴한 월세를 사시기 바래요. 어, 그리고도 이, 이, 예?
음, 입- 입주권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입주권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입주권?
여기 아파트를 사면, 어, 이게 이제 재개발, 여기는 재건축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예. 예.
들어가면 이제 지금 아파트를 사는데, 아파트를 여기 이제 이게 철거를 한단 말이에요.
예.
멸철거. 부신단 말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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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입주권, 분양권 이게 아니라 부셔가지고 다시 새 아파트를 짓고 있는 거예요. 이게 삼 년 후에 입주라고요.
예. 아, 예, 예. 무슨 말씀인지.
예, 그러니까 삼 년만 월세를 하고 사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이 월세가 여기가 조금 부담이 될 수도 있잖아요.
예,
소득이 없을 때.
예,
그러면 월세 있으면 얘가 여기서 참 말하기 그런데 오사, 오시라는 거야. 제가 뭔가 도와줄게.
예, 예,
아셨어요? 그럼 그 사이에 아직 남편도 젊고 하시니까 재활 어떤 치료 잘 하셔가지고 뭐 났으면 되잖아요.
예, 예,
근데 제가 요거 꼭 말씀을 드릴 거예요. 확실히 나을 거예요. 마-, 남편한테 많이 웃게 하세요. 웃고 잘 먹으면 낫습니다.
예, 예,
예. 그, 그 다음, 그, 그 다음에 사모님도 또 조금 마음도 정신적으로 힘들겠지만 좀 밝게 사세요. 그럼 모두가 더 잘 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살아온 거 보면은 긍정하는 사람이 대부분 성공을 했어요.
예, 예.
그래서 여기가 나름대로 이쪽, 어, 괜찮, 살기 좋으니까 일자리가 많은 곳에 계시면은요, 할 일도 많아져요.
네.
그래서 이쪽에서 한번 하셨으면 좋겠고, 삼남 삼두 운영빌라가 지금 철거 중이니까 지금 현재 제가 봤을 때는 팔고 삼억 오천 남는 돈 있잖아요.
네. 네.
그거 가지고 사고 이주하니까 이주비 나올 거 아니에요.
네.
이주비.
네.
이주비 받은 걸 가지고 본인이 월세 살 수 있어요.
네. 네네.
만약에 조금 직장 갖는 동안 조금 직장 가질 동안 수입이 없잖아요.
네.
그때까지 조금 어려우면 어, 오시라는 거예요, 제가.
네.
알았죠?
예. 예예.
예, 그래서 이거 제가 어, 짧게 말을 끝내도록 할게요, 이제.
감사합니다. 예.
하여간에 올해 더 건강하시고 올해는 더 밝은 이 우리 이 사회가 생각보다 따뜻한 사람이 무지하게 많은 사회예요.
예. 예.
따뜻한 사람과 어울리 살면은 부자 되고 성공합니다.
예.
아셨죠?
예.
예, 그러면 또 어, 한번 꼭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한번 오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